하나, 둘, 셋. 네, 왼쪽으로 이쪽도 데스사이저고요. 이쪽도 데스사이저예요.
네, 데스사이저와 데스사이저의 경기입니다. 자, 검은색 데스사이저와 빨간색 데스사이저입니다. 색상이 다르고요. 똑같은 데스사이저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키보드 데스사이저와 피 안 물든 데스사이저인가?
자, 뒤로 가주세요. 손오공 선수 뒤로. 어, 뒤로 가주시고요. 자, 우리 선수도 뒤로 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태경 선수와 효재짱 선수, 효재짱 선수와 태경 선수의 첫 번째 배틀 시작되겠습니다.
아니지.
시작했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 shoot!
자, 데스사이저와 데스사이저의 경기인데요.
아,
자, 드라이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움직임의 차이를 드라이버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아, 멈췄어요.
아니요, 힘이 너무 많이.
스핀 피니시 태경 선수 일 포인트를 먼저 획득하는 태경 선수입니다.
군만두 먹고 힘내.
자, 우리 태경 선수와 효재짱 선수의 이제 두 번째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했습니다. Ready, three, two, one, go shoot!
거즈!
자, 두 번째 배틀 시작됐습니다. 아, 서로 계속 공격을 주고받고 있고요. 이번에는 첫 번째 경기와 다르게 초반부터
밀어내는 오버필
강한 밀어내기 한방 오버 피니시 효재짱 선수 한 점을 따라가서 일 대 일 동점입니다.
일 대 일입니다.
자신들이 치열하게.
화이팅!
이열치열 황치열이다.
자, 어마어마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일 대 일의 경기 세 번째 배틀
Ready, three, two, one, go shoot!
거즈!
경기 시작됐습니다. 세 번째 배틀.
어, 아.
자, 이번에도 효재짱 선수의 데스사이저는 움직임이 활발한데요.
어, 공격 들어갔어요.
자, 이번에 강한 공격 한번 했으나, 자, 이번에는 방어를 잘했어요, 태경 선수. 자, 이번에 경기 어떻게 되나요?
어, 잘 버텨요.
효재짱 선수 버스트 피니시로 역전승 우승을 차지합니다. 아, 정말 멋진 경기였어요. 잘했어요, 효재짱 선수. 아, 정말 화려한 경기가.